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약이 왜 신약인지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눕니다. 그럼 사람들이 궁금합니다. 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약속의 말씀, 약속의 말씀 이렇게 하지 왜 Old Testament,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New Testament, 구약과 신약으로 왜 나누었을까? 그냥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한 권의 책을 만들지 왜 나누었을까를 궁금해하죠. 그죠? 여러분, 구약은 하나님이 현현하기 전의 이야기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에는 나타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그랬습니다. 구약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보여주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막혀서 닫혀서 끊어져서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고 하나님도 인간에게 오실 수가 없어요. 오, 오시면 죄 없는 하나님과 죄 있는 인간이 만나면 소멸입니다. 그냥 인간은 그 자리에서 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백 퍼센트, 구약은 백 퍼센트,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천사들의 사역으로 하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목사들이 구약을 본문으로 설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셨는데 오신 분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해야 거기 은혜가 있고 생명이 있고 거기 구원이 있고 하나님의 영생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구약에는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닫혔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이건 영어로 스페셜입니다. 모든 것이 스페셜입니다. 열방 가운데 스페셜입니다. 그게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를 찾으시고 부르셨습니다. 스페셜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기업을 이어받은 이삭. 이삭의 기업을 이어받은 야곱. 야곱의 기업을 이어받은 요셉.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모든 어, 그, 그 사실을 그 이어받은 모세. 모세를 이어받은 여호수아. 이렇게 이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최초로 오실 예수에 대한 계약을 하고, 아브라함이 누구냐? 하나님과 계약을 성공시킨 사람입니다. 누구하고 계약을 했어요? 천사하고 아브라함이 계약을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네게 찾아오리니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이삭이 아닙니다. 이삭은 그림자입니다. 성경은 창세기에 너를 통로로 해서 오시는 그분이 바로 대적의 문을 취할 자가 오리라. 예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도 모세가 누구를 만났어요? 여호와를 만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죠. 그죠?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구약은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이야기라고 그랬죠. 백 퍼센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만 모르고 있는 거야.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율법 누가, 누가 누구에게 받았어요? 모세가 여호와에게서 받았어요. 그죠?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여-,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 예수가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마지막 끝에 침례 요한이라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그 침례 요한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큰 자라고 축복하십니다. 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큰 자라고 축복했을까요? 아브라함도 있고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고 이스라엘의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잠깐 광야에서 외치다가 죽은 침례 요한을 가리켜서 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큰 자라고 했을까? 그것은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천사만 보고 하나님을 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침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는 침례를 베풀며 외치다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 독생하신 하나님을 본 겁니다. 최초로, 최초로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요한이 영안을 열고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본 선지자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큰 자다고 예수님이 축복하신 것입니다. 구약은 그림자이기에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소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듣고 순종했어요. 순종하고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약은 그림의 실상이기 때문에 소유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의 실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수 있어요. 내 안에 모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실상은 예수가 실상이고 예수의 이름도 실상입니다. 예수가 실상이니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실상이고 예수가 행하시는 모든 사건들이 실상입니다. 예수가 실상이니 이름이 실상이고 그의 말씀이 실상이기 때문에 예수를 증거하러 오신 성령도 실상이 되는 겁니다. 유익한 실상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신약에는 예수의 이름을 소유했다면 실상 되시는 성령의 표를 꼭 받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구원받은 자의 행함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은 예수의 증인이 되기를 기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여러분, 왜, 왜 신약이 신약입니까?
실상이신 예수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린 보았습니다. 그가 죽으신 걸 봤고 그 피를 봤고 그가 무덤을 열고 부활하신 사실을 보았고 이 사실을 부활의 증인들을 통해서 듣고 우리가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동일한 믿음, 아브라함의 동일한 그 믿음을 가진 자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신약의 증인들이 된 것입니다. 왜 신약입니까? 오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